착시에 대해서 알아보고 착시팽이를 만들어서 관찰해보는 착시팽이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티라이트 초에 불을 켭니다. 불을 켜고 어느 정도 촛불이 커지면, 자, CD에 구슬을 부착할 텐데 글루건을 녹여서 부착해 줍니다. 아이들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주의를 주시고요. 테두리에 글루건을 살짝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구슬을 낍니다. 자, CD를 돌리실 때에는 이 부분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 구슬을 낀 이 아랫부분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후에는 별지를 4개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CD에 구슬을 부착한 후에는 팽이 별지를 뜯어서 뜯은 후에 각각의 그림을 관찰해 봅니다. 그리고 팽이 위에 붙였을 때 어떤 모양이 나타날지 친구들과 먼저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 자, 후에는 벨크로 테이프가 준비되어 있는데 벨크로 테이프가 까끌까끌한 부분을 까끌이라고 불렀습니다. 까끌이 부분을 우선은 1cm 길이 정도로 잘라서 CD판 위에 세 군데에 붙여줍니다. 세 방향 정도 까끌이 부분을 맞춰주고요. 다음 좀 더 재료에 많이 들어있는 보들보들한 부분을 보들이라고 하는데, 우선은 보들이를 붙이실 때에는 이 지금 안에 들어있는 속지 부분이 CD랑 잘 맞게끔 해서 보시면 우선 보들이 부분은 떼어내지 않고 그냥 윗부분에 먼저 붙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떼어주세요. 그리고 팽이 별지들을 하나씩 위에다가 덮어주면 이와 같이 같은 위치에 찍찍이가 붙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부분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각각의 모양들을 같은 방법으로 다 별지를 붙여서 모양을 관찰해 봅니다. 자, 우선은 이와 같은 모양과 하나만 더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이 모양도 붙인 다음에 떼어서 이렇게 모양을 붙여주고, 자, 이 별지를 붙였을 때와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주황색 별지를 붙였을 때, 그리고 팽이를 돌려서 어떤 모양이 나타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이 모양 별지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나요? 후에 별지를 바꾸어 붙여주세요. 붙인 후에 자, 팽이를 돌렸을 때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는지 비교 관찰해 봅니다.